뭐하러 이런 쓰레기를 사오냐. 그러니까 집사람 보기에는 이게 쓰레기래요. 굴러다니고 저보고 안 칠 거니까 이건 쓰레기랍니다. 돈 주고 쓰레기 사오는 사람은 당신밖에 없다. 자꾸 사오지 말라 제발 부탁을 하는데 제 생각은 또 달라요.
아, 더 빨라, 더 빨라.
참어. 말하게?
아,
아이고 힘이 없어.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딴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요, 시장을 가가지고 한 가지 물건을 구입을 했습니다. 집사람이 그렇게 뭐 별로 좋아하지 않는 물건이에요. 집에 피아노가 두 대가 사실 있거든요. 디지털 피아노가 있고, 자꾸 제가 이 피아노를 잘 치지는 못하는데 연습을 하다 보니까 이 기계에 관심들이 많아가지고요, 지나다니다 이런 키보드, 건반 이런 것들을 발견을 하면요, 자꾸 호기심이 갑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야시장에서 하나 이걸 뭐 거의 주워오다시피 했어요. 야시장에서 한 키보드 이놈입니다. 이거를 파는 걸 제가 발견했어요. 근데 이게 조금 정상적으로 좋은 데서 이렇게 파는 게 아니고 수북하게 이렇게 중고 물건, 폐품들이죠. 어떻게 보면 그 개미 벼룩시장 이곳에 수북히 있었는데 이렇게 막 굴러다녀요. 이 사람들이 발로 치고 저 사람들이 발로 치고, 그러니까 이제 악기만 모여있는 이런 장소가 아니고 여러 가지 잡동사니 물건들 이런 것들이 수북하게 있는데 그 안에 얘가 홀로 막 굴러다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가가지고요, 아저씨 이거 얼마인가요? 얼마에 줄 수 있어요? 라고 물어봤는데 그 아저씨가 사백 바트를 불러요. 사백 바트면 한국 돈으로 약 한 만 오천 원 정도입니다. 자, 만 오천 원 정도의 키보드 하나 이렇게 뭐 구입하는 건 나쁘지 않잖아요. 장난감 같기도 하고. 근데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지금은 제가 지금 뭐 청소를 싹 해놔가지고 깨끗한 건데 그때는 이게 굉장히 더러웠어요. 막 여기저기 흙 먼지가 막 끼고 이게 과연 될까 의심도 되고요. 그리고 또 제가 물건을 원래 흥정을 또 <laughs> 좋아합니다. 그래서요, 아 이거 조금 비싼 것 같은데 하고 갸우뚱거리니까요, 그 아저씨가 한참을 보더니 이, 이게 물건들이 많아가지고 이걸 제대로 팔리고 뭐 이런 데가 아니고 막 그냥 지나가는 사람 아무나 막 주워가고 백 밧, 이백 밧, 뭐 쓰레기 같은 거 이십 밧도 주워가는 이런 그런 골목퉁이었는데 그곳에서 사백 밧이면 굉장히 제일 비싼 물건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제 빨리 팔고 싶은 마음이 생겼는지 저보고 그냥 삼백 밧에 가져가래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만지작, 만지작 만지작 거리면서 바로 들고 얼마예요 물어본 게 아니고 한번 물어보고 또 갈까 말까, 에이 그만둘까 하고 이렇게 뭐 일어서는 척을 했더니 그 아저씨가 이제 삼백 밧에 가져가래요. 그래서 내가 삼백 밧이면은 뭐 한 만 원 초반, 만 원 조금 넘으니까 에이 이거 장난감으로 갖다 쓰고 뭐 열어봐가지고 뭐 전기장치 이런 거 뭐 전원이 나갔으면 퓨즈가 나갔으면 고쳐주면 되고 안 되면은 뭐 갖고 놀다 버리지 뭐 이런 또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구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렇게 보니까요, 아저씨한테 제가 테스트를 좀 해달라, 이거 켜볼 수 있겠냐 그랬더니 여기는 그런 데가 아니랍니다. 그냥 막 굴러다니기 때문에 되면은 좋고 안 되면 말고 뭐 좋은 거 발견해 가지고 싼 값에 사다가 잘 쓰면은 그건 성공하는 거고, 그렇지 않고 그냥 뭐 고장난 거 살 수도 있다, 그거는 알아서 하는 거고 살라면 사고 안 사면 안 사고 <laughs> 뭐 그런 거다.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요, 이 어댑터가 또 없어요. 구 볼트 꽂는 건데 어댑터도 없고 그냥 굴러다녀 가지고 아이, 안되겠다. 그래서 이거를 좀 깎아야겠다. <laughs> 그래서 사백 바트 하려는 거를요, 아저씨 이거 이백 바트에 주세요. 그러니까 반값이죠. 이백 바트에 줄 수 있나요? 그랬더니 아저씨가 아예 그냥 가져가세요 하면서 이백 바트에 줬습니다. 그러니까 이백 바트면은 한국 돈으로 한 칠천 원, 칠천백 원 뭐 요 정도 되는 돈인데요. 칠천 원에 뭐 이런 건반 키보드 뭐 가지고 고장났다고 쳐도 뭐 해봐서 안 되면 뭐 에이 뭐 버리고 말지, 뭐 내 운이 없나 보다 뭐 이렇게 생각하기로 하고 얘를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어댑터도 사실 이 어댑터도 싸요. 보니까 굴러다니는 어댑터가 옆에서 또 팔길래 이십 바트인가 줬습니다. 칠백 원, 팔백 원이면은 뭐 이런 것도 하나 살 수 있거든요. 한 천 원 정도면 사요, 태국에서요. 그래서 요걸 사다가 또 보니까 이게 맞지가 않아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 잭이 반대더라고요. 보통은 안에가 플러스인데 얘는 안에가 마이너스고 겉에가 플러스입니다. 참 희한한 방식 같아요. 선을 잘라가지고 반대로 붙였고요. 자, 그래서 얘를 갖고 와가지고 청소를 쭉 시키고 얘가 어떤 스펙이고 어떤 사양이 있는지를 인터넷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인터넷을 봤는데 안 나와요. <laughs> 너무 오래된 거죠. 제가 봐도 이런 키보드 같은 경우 한 삼십 년? 거의 뭐 사십 년, 삼, 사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런 제품도 없고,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봐가지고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여러분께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집에 와서 청소를 하고 제일 급한 게 일단 전원이잖아요. 그래서 집에 와서 전원을 제가 한번 꽂아봤어요. 일단 켜집니다. 이렇게 켜져요. <laughs> 켜진다는 거는 일단 성공이잖아요. 소리가 나요. 자, 그래서 일단 내가 돈을 날리지는 않은 것 같다. 뭔가가 그래도 돈값을 할 것 같다라는 느낌을 갖고요. 얘를 한번 쳐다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니까요, 뭐 아쉽게 일본 겁니다. 뭐 일본이 그 당시에는 이, 이런 기기도 잘 만들었고요. 또 미디 기기, 또 건반악기 이런 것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일본 게 많아요. 우리나라도 옛날에 인켈에서도 만들었던 것 같아요. 저희 집에도 아버님이 사오신 인켈 키보드 건반이 있었는데 뭐 지금 어디 갔는지 모르지만 하여간에 인켈 회사 우리 제품이 그 당시에 있던 게 지금 사라지고 뭐 이런 일본 게 지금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자, 외관은 이렇습니다. 굉장히 가볍고요. 건반이 키보드 수가 사십팔 개예요. 제가 세-, 세어봤거든요. 세보니까 사십팔 개인데 뭐 안 눌리는 건 없는 것 같고 뭐 이런데 저런데 상처가 나고 오래됐으니까 때는 탔는데 이렇게 닦아주니까 또 깨끗해져요. 뭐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고요. 근데 건반이 이게 성인용 이런 건반이 아니고 거의 손가락 하나 똑같아요. 이 마디 하나가 똑같아가지고 이게, 이게 잘못 누르면 삑사리 잘 날 것 같아요. <laughs> 저 엄지손가락보다 작아가지고 엄지 같은 거 누를 때는 힘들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굉장히 이 포터블로 간결하게 작게 만들어가지고 이동에 편한 이런 제품 같아요.
자, 안에 액정이라든가 뭐 가이드, 엘시디 뭐 이런 건 전혀 없어요. 그냥 완전 단순한 옛날 스위치 방식이고, 또 안내 이렇게 보니까 여러 가지 악기 소리 같아요. 악기 음색 종류 뭐 이런 것들하고 리듬 같은데 두 가지가 나눠 있어요. 자, 보면 전부 다 일본어라 가지고 제가 일본말을 하나도 모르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원인 것 같고, 여기 한자가 써 있는데 전원인 것 같아요. 자, 소리가 납니다. 스피커는 하나밖에 없어요. 어, 뭐야? 오. 어, 이렇게 보니까 리듬이 또 나오네요. 리듬. 자, 보니까 스위치에 따라 일반 건반 기능이 있고요. 리듬이 나와서 반주를 할 수 있게, 그러니까 왼쪽에 화음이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여기를 누르면은 반주가 되는 것 같아요. 자, 영 번. 제가 일본어를 몰라가지고 이 보니까 아흔아홉 가지, 구십구 가지가 음색이 있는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걸 한 번씩 눌러봐야 찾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걸 버튼을 누르고 누르면 해당이 되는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사십 번대가 피아노인 것 같아요. 어, 라이트 피아노 소리가 나네요. 아, 이건 아니다. 자, 사십 번대가 제일 피아노, 사십 번이 피아노인 것 같아요. 그럼 그 밑에는 뭐야 이게? 아마 이 리듬 반주인가? 아, <laughs> 아, 정지, 플레이, 속도 뭐 이런 거 보니까요, 위에는 악기 종류를 고르는 것 같고 밑에는 리듬 종류, 이렇게 화음을 넣을 수 있게 반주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뭔가 반주 음량이구나. 그러면 반주 소리를 이렇게 음량을 해주는 것 같고요. 그럼 얘는 아, 전체, 전체 이 볼륨이네요. 자, 간단한 기능은 알았어요. 이거 반주 음량이고 여기는 전부 다 키 소리. 이건 뭐야? 어. 아, 이거는 데모곡이네요. 데모 연주. <laughs> 이 일본어로 그렇게 써있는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재밌잖아요. 요만한 거 사이즈도 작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제 집사람이 이걸 갖고 반대를 해요. 집에 큰 게 있는데 뭐하러 이런 쓰레기를 사오냐. 그러니까 집사람 보기에는 이게 쓰레기래요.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안 쓰고 굴러다니고 저보고 안 칠 거니까 이건 쓰레기랍니다. 돈 주고 쓰레기 사오는 사람은 당신밖에 없다. <laughs> 자꾸 사오지 말라 제발 부탁을 하는데 제 생각은 또 달라요. 아, 이거 싸게 한 칠천 원 뭐 이렇게 사다가 놓고 어 뭐 삼 층에 내 방에 이 게임룸에는 피아노 있고 이 층 거실에도 하나 있고 일 층 같은데 작업장에 뒀다가 심심하고 할 일 없으면 뭐 연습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 <laughs> 그리고 또 어디 여행 갈 때, 처갓집 갈 때 이거 차에다 놓고 가가지고 뭐 거기서 저녁에 앉아가지고 혼자 할 일 없으면 피아노 이거 연습하고 괜찮을 것 같다. 넌 값이 싸지 않냐 이렇게 해서요 집사람을 설득을 했습니다. 자, 아무튼 그거고요. 그래서 이게 잘 되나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잘 안 되거나 그러면 안 되잖아요. 어, 잘 되네요. 뭐 이 정도면 좋지 뭐. 이게 칸이 이 키가 작아가지고요, 손가락이 조금만 잘못 눌러도 삑사리가 잘 나요. 그런 단점은 있는데 뭐 괜찮네요. 재밌네요. 뭐 그냥 그럭저럭 싼 맛에 샀으니까 이걸 갖고 연습을 해가지고요, 뭐 어디 가거나 심심하거나 할 일 없으면은 사무실 책상 위에 앉아가지고 연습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별것도 아닌 아주 작은 키보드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하려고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요. 이 어려운 시국에 이렇게 야시장 다니다가 이런 것도 주워가지고 또 오늘 득템 하나 해가지고 갖고 노는 모습. 자, 이렇게 제가 태국에 살면서요, 이 쓰레기 같은 것들 조금 집사람은 싫어하지만 저는 그래도 재밌게 놀고 이렇게 살고 있다는 거 보여드리려고요, 이렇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별것 아닌 거 정말 재미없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